대부분의 사람들께서 흔들릴 때마다 답을 먼 곳에서 찾으려고 하십니다. 하지만 시장을 이겨낸 사람들은 한 가지 진실을 알고 계세요. 이 진짜 기회는 세상이 요란할 때 오지 않고요. 모든 것이 무너지는 듯 보일 때 그때 조용히 모습을 드러낸다는 사실. 이 공포는 늘 과장되고 바닥은 늘 조용합니다. 결국에 우리를 살리는 것은 예측이 아니라 끝까지 견딜 수 있는 원칙과 시야입니다. 오늘 영상도 힘차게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이 최근에 블룸버그 보도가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대체 관세 방안을 준비 중이다라는 내용인데요. 얼핏 봤을 때 미중 무역 전쟁과 리플 XRP가 전혀 상관없어 보이지만 무역의 구도라는 것들이 흔들리는 한편 또 암호화폐 시장에서도 특별한 흐름이 감지가 되고 있다는 거. 트럼프 행정부가 현재 평균 14.4%에 달하는 미국 수입 관세 중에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이 국제긴급경제권한법 IEEPA에 대해서 이 관세가 무효화될 경우를 대비해서 이 새로운 무역법 카드를 준비 중이라는 속보입니다. 만약에 미국 대법원 측에서 해당 관세를 뒤집으면요, 이미 걷어간 880억 달러의 관세를 환불해야 되는 상황이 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백악관과 고위 참모진이 한결같이 관세는 트럼프 경제 어젠다의 핵심이다 강조하고 있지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판결 결과랑 상관없이 모든 것들을 재구축하겠다라는 강경 발언까지도 들고 나왔습니다. 이러면은 표면적으로 보이는 건 분명합니다. 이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 충돌이 다시 격화되면서 미국 내에서는 글로벌 공급망 보호를 위해서 관세 장벽을 유지하고자 하는 의지가 확고해졌다는 점이죠. 하지만 바로 이런 지점에서 숨은 층이 보입니다. 바로 암호화폐랑 대체 결제 수단의 중요성이 대두되고 있다는 거. 이 달러 패권의 균열이 가고 일부 국가들은 이른바 탈달러화 움직임을 가속화하고 있죠. 이런 전환기에서 리플의 XRP가 주목받는 이유가 있습니다. 간단히 말씀드려가지고 현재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이미 관련 지표들이 저점을 가리키고 있기 때문인데요. 예를 들어가지고 온체인 데이터에 따르면 XRP 단기 보유자들은 최근에 평균 매입가 대비 약 10% 가까이 손실 구간에 진입을 했고, 통상 이런 지표들은 매수 기회로 간주될 정도로 저점인 것들을 보여줍니다. 이 비트코인도 주간 RSI가 30 밑으로 내려가면서 역대 두 번째로 과매도 상태를 기록을 했습니다. 즉 무역 분쟁 소식에 투자자들이 비트코인 XRP를 팔아치우는 국면이지만 이런 것들이 종종 단기 저점 신호로 해석되기도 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대체 플랜 소식과 암호화폐 시장의 온체인 지표는 얼핏 별개인 것처럼 보이지만요. 사실은 한 가지 맥락의 또 다른 면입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먼저 현재 벌어지는 일의 본질인데요. 미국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시절부터 중국, 유럽, 기타 국가에 고율 관세를 부과해왔습니다. 특히나 IEEPA를 근거로서 한 새로운 관세는 법원 심리에서 경제적인 비상사태 선언 남용이라는 지적을 받았는데요. 다시피 IEEPA는요, 본래부터 긴급 대통령 권한법으로서 주로 테러나 전쟁, 여러가지 대외 비상 상황에 쓰이도록 만든 법입니다. 이런 것들을 무역 분쟁에 적용한 것 자체가 이례적인 사례인 건데, 여기서 하급심은 이미 이 관세가 적법하지 않다라고 판결을 했고, 이제 대법원이 그 법적 타당성을 최종 판단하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에서의 핵심은 트럼프 행정부가 단순하게 법적 해석에 매달리는 게 아니라 근본적으로 무역 보호주의 기조를 포기하지 않으려고 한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브라질을 포함해가지고 일부 국가랑 관세율 재협상을 벌여가지고 관세율을 낮춰준 사례에서도 볼 수 있는 것처럼 이 미국은 관세를 정치랑 전략적 도구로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왔고, 관세가 경제 어젠다의 근간인 이상 이 행정부는 비록 방식이 바뀔지라도 관세 정책을 이어가겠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사람들이 흔히 놓치는 맥락은 뭘까요?
이 바로 국제 금융 질서의 변화랑 암호화폐의 역할입니다. 미중 갈등과 미국 주도의 제재가 강화될수록 이 상대 국가들은 달러 의존도를 줄이려고 하겠죠. 실제로 브릭스 회원국들은 금본위 기반의 새 결제 시스템 논의를 하면서 XRP 같은 블록체인 기반의 결제망을 검토 중에 있습니다. 예를 들어가지고 러시아랑 중국은 상대국 통화라거나 이 금을 통한 거래를 늘리려고 하고 있고요. XRP는 처리 속도랑 거래 비용의 효율성으로 화제가 됐습니다. 간단히 말씀드려가지고 XRP는 미중 간의 어느 한쪽도 아닌 이 중립적인 결제 수단으로 주목받고 있다는 거. 시간 순서대로 살펴보자면은 2018년 미중 무역전쟁이 격화될 때 미국은 301조랑 232조 같은 이 기존 무역법으로도 관세를 부과했었지만 그 효과가 제한적이었습니다. 그 이후에 트럼프 행정부는 IEEPA라는 새로운 카드를 꺼냈고요. 근데 최근에 저급심에서 해당 관세가 패소하면서 큰 변곡점이 생겼다라는 거예요. 이 최종 판단이 내려지기 전까지 행정부는 상무부, 무역대표부를 중심으로서 섹션 301, 122, 232, 338조까지도 여러 가지를 활용한 대체 수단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단계로 나눠봤을 때 먼저 대법원 판결이에요. 미국 대법원은 2026년 중반경까지 판결을 내릴 것으로 예상이 되고 해당 IEEPA 관세가 유지되면 지금까지랑은 유사한 관세 체계가 유지가 될 겁니다. 하지만 반대로 무효 판결이 난다. 행정부는 곧바로 두 번째 단계 대체 관세 조사에 돌입을 할 거예요. 이때 301조라거나 122조 그리고 혹은 232조나 338조를 활용이 가능한데요. 하지만 122조 관세는 최대 150의 기한이 있고 301조는 조사 기간이 길면서 232조는 이미 일부 분야에 한해가지고 활용 중인 절차입니다. 즉 일단 승인을 받는다라고 하더라도 이 실제 재부과까지 상당한 시간이 걸린다라는 거. 이어서 세 번째 단계는 글로벌 반응입니다. 만약에 미국이 기존보다 느슨한 절차를 통해서 관세를 다시 붙인다면 그동안 국제사회는 어떤 선택을 할까요? 무역 상대 국가들은 WTO 제소라거나 보복 관세 혹은 제3국 화폐 사용 확대라든지 여러 가지 대응으로서 맞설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미 일부 전문가들 같은 경우는 대체 조치들이 시행 속도랑 범위에서 IEEPA보다 약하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반면에 미국은 협상도 병행합니다. 예를 들면 최근에 브라질과의 협상에서 미국은 수출 관세율을 일부 인하해주는 방식으로서 갈등을 완화했었죠. 이렇게 관세 정책은 단순한 세율 문제가 아니라 외교 경제적인 힘의 균형을 바꾸는 변수라는 이런 단계별 과정에서 누가 이득을 보고 누가 손해를 보는지 이해관계자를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입장에서는 이 관세가 기업과 근로자를 보호하는 조치로서 포장이 되지만 정작 대형 제조업체랑 소비자는 비용 부담을 떠안게 됩니다. 중국과 그 외 수출국은 관세로 인한 피해가 클 거고 협상력이 약해지면 실질적인 타격을 받겠죠. 마찬가지로 암호화폐 시장의 참가자도 이런 혼돈 속에서 반응을 할 거예요. 여기서 투자자들은 정책 불확실성에 공포를 느끼는 동시에 또 새로운 금융질서가 올 것이다라는 기대도 품을 겁니다. 이 대목에서 XRP 보유자라거나 리플 회사랑 파트너 은행, 결제 네트워크 같은 것들을 이해관계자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가지고 만약에 미국 달러 의존에서 벗어나는 움직임이 가시화된다? 그러면 XRP를 중개통화로 사용하려는 기업과 중앙은행들의 이득이 커질 겁니다. 반면에 미국 달러 중심의 금융질서를 유지하고자 하는 전통 금융기관들은 긴장할 수밖에 없겠죠. 이런 과정에서 흔히 하는 오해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관세 대체 방안이라는 말만 듣고 무역법의 기계적 변경에만 주목을 하시는데 다른 분들께서 암호화폐가 무역 분쟁을 해결해 줄 것이다라는 그 이상에만 집중을 합니다. 하지만 두 흐름을 함께 보시면 그림이 완성이 되실 텐데요.
무역 정책이라는 표면 구조 아래에서는 이 달러 중심 체제랑 대체 결제 수단이라는 이 숨은 구조가 작동하고 있다는 거. 예를 들어가지고 XRP가 단지 트럼프 관세 하나만으로 가격이 급등한다라고 믿는 거는 단순합니다. 결국에 그 기저에는 지정학, 금융, 기술의 복합적인 상호작용이 있는 법이니까요. 이제 기업과 산업적인 관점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암호화폐 생태계에서는 리플이라는 기업이 XRP 기반 결제 시스템을 제공을 하죠. 리플사의 비즈니스 모델은 간단합니다. 이 송금 비용을 대폭 절감하기 위해서 XRP를 중간 매개체로 쓰는 ODA 서비스를 금융기관에 공급하면서 그 거래 수수료를 일부를 챙기는데요. 이 과거에는 은행 간의 국제송금에 며칠이 걸리고 그리고 높은 수수료가 들었었다라면은 XRP 네트워크를 이용하면 거래는 3에서 5초 만에 끝납니다. 그리고 수수료도 거의 제로에 가깝습니다. 즉 속도랑 효율에서 압도적인 강점이 있다라는 거죠. 실제로 작년 말 코인데스크 분석에 따르면요, XRP의 거래소 예치금이 10월 초 대비했을 때 3.36% 줄었는데 이런 것들이 장기 투자가들이 매집으로 해석되는 역사적인 강세 신호입니다. 그리고 한 시장 분석업체 센티멘트에 따르면요, 최근에 30일 동안 XRP의 단기 MVRV 비율은 1 이하로 떨어져가지고 평균 10%가량 손실 상태에 있는데 이 통상 이 정도 수준이면 매수 구간에 들어선 것으로 봅니다. 여기에 대비되는 경쟁 구도를 보겠습니다. 전세계 전통 금융에서는 스위프트라는 글로벌 결제 messaging 시스템과 각국 중앙은행의 통화가 경쟁 자원인데요. 예를 들어가지고 중국은 자체 디지털 위안을 개발 중이고 유럽은 디지털 유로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들 시스템은 각자의 이점을 갖고 있겠지만요, 이 정부 통제를 받는다라는 공통점이 존재하고요. 반면에 XRP 네트워크는 블록체인 위에 구축되어 있어가지고 이 정부 간의 긴장에도 중립적일 수가 있습니다. 물론 XRP가 모든 문제를 해결하진 못하지만요, 이 트럼프 행정부 관세 분쟁의 근본은 정치랑 전략에 있다 보니까 금융산업 측면에서 봤을 때 국제송금과 결제의 효율성을 높이려는 이런 시도가 다각도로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시스템 전환의 흐름 속에서 실제 투자자들이 느끼는 심리랑 행동은 과연 무엇일까요? 현재 암호화폐 시장에는 극단적인 공포랑 암묵적인 기대가 공존합니다. 한편으로 트럼프 관세 소식에 따라 가지고 시장이 추가 하락을 걱정하는 시각이 강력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온체인 지표는 저점일지도 모른다는 신호를 보내주고 있는데요. 실제로 지난 4월 달에도 비슷한 일이 있었죠. 이 당시 단기 투자자들이 FOMO 심리에 몰리면서 가격이 급등을 했었지만 이 곧 손실을 감수하는 매물들이 쏟아졌습니다. 그 뒤에 강력한 기술적인 반등이 나타났었고 현재 단기 투자자 SOPR 지표도 다시 1 밑으로 내려오면서 손실 구간 매도를 가리키고 있어요. 이런 것들이 capitulation 단계에 접어들고 있다는 것들을 보여주고 있는 거고, 이 통상 이런 구간 지나가면은 바닥 부분에서 기술적인 반등이 오게 마련이겠죠. 여기서 중요한 거는 희망이 아니라 신호에 주목하라는 건데요. 비트코인 주간 RSI 지표가 30 밑으로 내려간 거는 역사상 두 번째 있는 일로 엄청나게 드문 일입니다. 즉 지금은 상당히 극단적인 과매도 상태라는 거고, 리플 XRP도 역시 단기 매수자들의 평균 매입가보다 낮은 가격에서 거래가 되고 있다 보니까 이게 온체인 지표상으로 봤을 때 아주 강력한 매도 압력이 해소가 된 셈이에요. 이런 지표들이 일반적으로 반등 가능성을 높게 치는데 이제 사이클 바닥이다라고 단정하기엔 여전히 이르겠지만요. 이 시장 구조가 완전히 전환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곧 대법원 판결, 그리고 미중관계, 그리고 이에 따른 각국의 대응에 따라 가지고 전개 방향이 정해질 거고, 이런 부분들 모니터링하면서 우리 신사채널 차원에서 다음 후속 영상 통해서 브리핑 도움 드릴 예정이고요. 결국에 향후 시나리오를 상정해 볼 수밖에 없겠습니다. 먼저 최악의 시나리오를 보자면은 미국 대법원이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권한을 무효화하면서 미국이 준비한 대체 조치마저도 각종 법적, 절차적인 문제로 무산된다. 그러면 미중 무역전쟁은 한층 더 격화될 수가 있다는 거. 이런 경우에 미국은 법원 판결로서 패배를 인정하고 또 막대한 관세 환금 부담에 대해서 안게 될 겁니다. 이 트럼프 대통령이 예고한 파괴적인 결과의 배경에도 금융 충격이 있는데요. 세계 무역이 위축되고 기업 투자가 위축되면서 미국 내에서는 수입 물가 상승으로 인플레이션 우려가 커질 거예요. 여기에 대해서 투자자들은 금 같은 여러 가지 전통 안정자산이라거나 이 비트코인 같은 대체 자산으로 눈을 돌릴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 이런 시나리오에서 XRP는 대규모 채택이 동반되지 않는 한 큰 호재를 보긴 어렵습니다. 오히려 시장 전반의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단기 변동성이 더 커질 수가 있겠죠. 두 번째로 기준 시나리오입니다. 이 대법원 판결이 일부 수정을 가할 수 있겠지만 미국은 결국에 섹션 301, 1, 2, 2, 3, 2 조합으로서 관세 정책을 재구성합니다. 이럴 경우에 일정 기간 혼란은 있을지라도 큰 파급 효과는 제한적일 수 있어요. 예를 들어가지고 일부 품목에 한정하거나 대상국 협상을 통해서 관세율을 조정을 할 겁니다. 이 시장은 일시적으로 급등락을 할 수가 있겠지만 결국에는 예측 가능한 리스크로 받아들여질 거고, 이 시나리오에서 무역 긴장 완화 움직임과 함께 탈달러 흐름도 여전히 주목받지만요. 이 급격한 구조 변화보다는 점진적인 변화에 무게가 실릴 겁니다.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XRP 같은 여러가지 기술적 지표가 제시하는 매수 기회를 노리는 투자자들도 등장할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브릭스 국가들이 XRP 기반 결제 테스트를 언급하거나 이 트레이딩 업체들이 XRP ETF를 선보이는 여러가지 호재가 단기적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실제로 브라질 같은 경우는 이미 세계 최초로 XRP ETF를 승인했고요. 리플도 현지 은행과 협력 중에 있어요. 이런 움직임들이 XRP의 일정 부분 긍정적으로 작용을 할 거예요. 이어서 최선의 시나리오를 생각해 볼까요? 미국 대법원이 IEEPA 관세를 합법으로 인정해버린 게 놀랍겠지만 이럴 때는 미국의 원래 관세 정책이 그대로 유지가 될 겁니다. 이런 상황은 아이러니하게도 미중 관계에 오히려 안정감을 줄 수가 있을 텐데요. 애초에 무역 압박을 유지하려는 미국의 의지가 법적으로 확증받은 거니까 시장에서는 관세 리스크가 사라져서 단기적으로 반등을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이 대신에 중장기적으로 미국의 관세 기조가 확고하게 존속되면서 무역 상대국들이 다른 수단을 모색하겠죠. 즉 달러 패권은 단기적으로 강화되지만 이 탈달러화 이슈는 여전히 유효해진다라는 거. 이때는 XRP에 대한 대외 유입이 눈에 띄게 늘진 않을 겁니다. 다만 글로벌 금융 시스템의 분열 가능성이 점점 현실화됨에 따라서 중장기적으로 XRP 같은 대안 결제 수단의 필요성이 점점 부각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세부적으로 보면 이런 시나리오들은 2026년 상반기에 대법원 판결이 나오기 전까지 전개가 될 거예요. 그 전까지는 각국의 정부랑 기업들이 예의주시하고 움직일 거고, 미국 무역대표부의 조치는 판결 직후부터 본격화될 겁니다. 이게 시장 입장에서는 판결 전후의 수개월이 결정적입니다. 그리고 전통 금융과 암호화폐 모두에 나타나는 지표를 함께 보셔야 되는데요.
예를 들어가지고 이번 주부터 비트코인과 XRP는 RSI, MVRV 이런 것들의 매수 구간 신호를 보내주고 있습니다. 즉 단기적으로 반등 가능성이 높지만 이 구조적인 변화가 확인되지 않는 한 크게 흥분할 단계는 아니라는 거. 종합하면 트럼프 행정부의 대체 관세 플랜은 글로벌 경제랑 암호화폐 시장 모두에 상당한 파장을 예고하는 신호탄인 거고, 예고편을 통해서 나타난 바와 같이 이 무역법 정치랑 디지털 결제 혁신은 서로 분리할 수 없는 하나의 이야기입니다. 현재 상황을 냉정하게 분석하자면요, 우리가 놓치기 쉬운 기회랑 위험 요인이 동시에 보여지고 있습니다. 올라갈 때는 감정이 들뜨기 때문에 원칙이 흐려지고요. 떨어질 때는 준비가 되어 있어야지만 마음이 편해집니다. 이 대부분의 분들께서 투자할 때 공통적으로 겪는 심리가 하나 있죠. 바로 올라갈 때는 더 오를 것 같아서 못 팔고 내려갈 때는 더 떨어질 것 같아서 못 사는 이런 패턴들이 반복된다는 건데요. 이 사실 시장이 올라갔을 때 기분이 좋아지는 건 너무나 자연스러운 감정인데, 여기서 문제는 이런 감정이 우리의 원칙을 흐려놓는 순간이 많다라는 거. 조금만 더 오르면 다음 상승까지만 이런 생각들이 스물스물 올라오고 결과적으로 분할 익절 타이밍을 놓치게 되겠죠. 반대로 하락할 때는 누구나 마음이 무겁습니다. 포트폴리오가 빨갛게 물드는 걸 보면서 아, 지금 들어가도 되는 걸까? 더 빠지면 어떡하나? 이런 불안들 때문에 오히려 가장 싸고 좋은 구간을 놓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래서 중요한 건 아주 단순합니다. 이 상승했을 때 기분이 좋은 방법은 수익을 실현하는 것이고, 또 하락했을 때 기분이 편해지는 방법은 대응할 준비가 되어 있는 겁니다. 즉 시장이 좋을 때는 욕심 조절하면서 조금씩 수익을 챙기는 루틴을 잡아두고요. 시장이 떨어질 때는 현금 비중을 확보해놔서 내가 스스로 지금은 좋은 매수 기회다, 이런 확신을 가질 수 있어야겠죠. 결국에 이런 모든 과정의 중심에는 원칙 매매가 존재합니다. 원칙이 없으면 상승장에서 욕심에 흔들리고 하락장에서 공포에 흔들리면서 결국에 내가 사면 떨어지고 팔면 올라가는 최악의 사이클이 반복될 거예요. 또 반대로 단순한 원칙이라도 꾸준하게 지키면은 상승장은 수익 실현의 기쁨이 되고요. 하락장은 기회가 길게 열리는 구간이 될 겁니다. 결국에 투자에서 살아남는 사람은 이 감정이 아니라 원칙을 기준으로 대응한 사람이라는 것. 이런 원칙 하나가 향후 몇 년의 결과를 완전히 바꿔놓게 될 겁니다. 제가 안내드리고 있는 정보방에서도 그렇고 이전 영상들에서도 항상 원칙 매매 비중 조절에 대해서 강조를 많이 드리는 이유는요. 아무리 제가 열심히 자주 설명드려도 결국에 막상 중요한 타점 혹은 시기가 찾아왔을 때 대응을 못해버리면 의미가 없기 때문입니다. 욕심 때문에 매도를 못한다라거나 혹은 일하고 있어서 자고 있어서 못 보고 매도를 못하면 결국에 의미가 없어지는 게 사실이죠. 원칙 매매라는 게 어려우면 어렵고 또 쉬우면 쉽겠지만요. 이 적당한 비중을 잘 활용하면서 단기 고점에 목표 타점 걸어놓고 분할 익절을 목표로 현실적인 대응에 대한 구간 계획을 세워놓는 것을 추천드리고, 팔아야 내 돈이에요. 못 팔고 나면 의미가 없다는 걸 반드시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리플 XRP의 매수 매도 타점은 순간의 판단이 전부입니다. 그래서 우리 신사 채널에서는 이 시장의 숨결 하나하나까지 놓치지 않고자 모든 흐름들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중에 있고요. 이 단기 반등 구간이 열리는 순간 그 찰나의 기회를 우리 구독자분들께 바로 전달드리기 위함입니다.
이미 구독해주신 분들 중에서 실시간 커뮤니티방 참여를 원하신다면 지금 보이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세요. 혼자서 불안하게 바라보는 시장이 아니라 함께 흐름을 읽고 움직이는 경험을 선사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코인신사 채널은요, 단순한 투자 채널이 아닙니다. 때로는 아들처럼, 때로는 형이나 오빠처럼, 또 때로는 냉정한 전문가로서 그렇게 곁에 있고 싶습니다. 누군가의 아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괜찮아요. 아직 기회 있어요. 또 누군가의 심리 트레이너는 이렇게 말을 하죠. 지금 흔들리시면 안 됩니다. 이런 타이밍엔 반드시 버티셔야 됩니다. 그리고 때로는 악재가 시작됐기 때문에 지금은 비중 조절할 타이밍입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고 또 누군가의 전문가로서 이 구간은 분명히 좋은 타점이 될 것입니다. 이런 말씀도 드릴 수가 있겠죠. 그렇게 저는 매 순간마다 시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 시장이라는 건 늘 변화를 하고요. 감정은 그것보다 훨씬 더 빠르게 흔들릴 겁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우리 코인신사 채널은 밤새 차트 지켜보면서 누군가의 불안이 덜어지기를, 또 누군가의 손실이 멈추길 바라면서 그 마음을 담아서 한 줄 한 줄 브리핑을 시작합니다. 이 투자라는 건 숫자 싸움이 아니라요, 마음 싸움이고 그 심리가 전부인 영역입니다. 이 시장에서 끝까지 버틸 수 있는 힘, 그거는 정보보다 함께 가는 사람에게서 나와요. 우리 구독자분들이요, 절대로 혼자가 아니라는 거를 이 목소리로서 꼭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도 우리 구독자분들 곁에서 가족처럼 함께 걷는 동반자 코인신사 채널이었습니다.